시청률 고공상승인 나의 해방일지가 손석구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다. 오월 삼 주차 티비 화제성 드라마 부문 나의 해방일지가 삼 주 연속 일 위에 오르며 손석구도 사 주 연속 출연자 화제성 부문 일 위를 이어가고 있다. 꾸준히 뺑반, 디피로 필모 쌓은 결과 드디어 손석구 시대가 온 것이다. 작품마다 강렬한 눈도장을 찍고 있는 손석구에 대해 알아보자. 어렸을 적 유학을 간 캐나다 시카고 예술대학에서 미술 영화를 전공했다. 연기를 배운 뒤 국내로 돌아와 오이디푸스 의왕, 보이책, 사랑이 불탄다 등 다양한 작품으로 관객을 만났다. 특히 사랑이 불탄다에서는 주연 미술 감독까지 경험하며 숨겨진 재능을 보여주었다. 이천십육 년 블랙스톤을 통해 스크린 데뷔한 손석구는 배두나 주연 센스팔 시즌투에서 이름을 알렸다. 센스팔은 매트릭스 시리즈로 유명한 워쇼스키 자매가 연출을 맡은 작품으로 그는 배두나를 쫓는 문형사 역을 맡았다. 유창한 영어 실력과 함께 격투 실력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심었다. 해외에서 유년 시절을 보낸 손석구는 이라크 자이툰 부대에 자원했다. 그는 이등병 때 중대장님이 프랑스 용병 출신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도 저렇게 군 생활을 멋있게 하고 싶다 라는 생각에 자원하게 됐다고 한다. 단 한 명만 뽑는다는 보병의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합격한 후 이라크 자이툰 부대 삼진 이 차 병력으로 복무 후 군 생활을 건강히 마쳤다. 손석구가 지난 이천십구 년 연매출 오십오억을 기록한 제조업체 대표이사로 재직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화제를 모았다. 당시 소속사 관계자는 이에 대해 배우로 활동하기 전부터 회사 경영에 참여했고 대표이사직을 맡고 있는 건 사실이나 배우와 겸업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태다. 지금은 배우로서 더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입장을 전했다. 손석구는 마동석과 함께 출연한 범죄도시투가 이십사일 오후 기준 누적 관객 수 사백만을 돌파했다. 손석구는 이 영화에서 최강 빌런 강해상 역으로 맡아 마동석과 호흡을 맞췄다. 강력반 형사로 돌아온 마동석과 손석구가 보여준 액션 케미로 사백만 관객을 사로잡았다. 늦깎이로 데뷔를 한 만큼 연일 화제성을 몰고 다니는 손석구가 다음 어떤 작품을 맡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된다.